지인이 초등학생들 어디에서 옷을 사야 할지 모르겠다며 물어보더라고요. 이제는 컸다고 블랙만 찾는다고요. 다들 공감되시죠? 제가 오늘 딱 정리해드릴게요. 첫 번째는 Hiro. Hiro는 워낙 SNS상에서 유명해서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아요. 가장 기본적인 디자인이지만 오버핏의 한 끗 차이를 보여주는 브랜드입니다. 두 번째는 플라키키. 남녀노소 다 어울릴 캐주얼한 디자인입니다. 의류뿐만 아니라 아이들 책가방으로도 유명한 곳이라 저희 아이도 즐겨 메고 있고요. 요즘은 첫째, 둘째 커플룩으로 입히는데 정말 사랑스러워요. 세 번째는 마리떼프랑소와저버. 마리떼가 키즈도 있어? 하고 놀라셨죠? 네, 키즈도 있고 심지어 성인 옷보다 더 귀엽고 예쁩니다. 저희 아이도 상하의 모두 너무 좋아하는 옷이에요. 네 번째는 브라운브레스. 그래픽 티셔츠가 인상적인 곳이에요. 친환경 소재를 사용하는 곳이기도 하고요. 성인룩도 개성있지만 키즈룩도 멋진 그래픽 덕분에 힙한 느낌이 물씬 나는 브랜드입니다.